안녕하세요. 행복을 전해드리는 개그우먼 김다온입니다. 아, 오늘은요, 제가 이 행복을 배달하러 대학교 캠퍼스에 왔습니다. 오! 아니, 대학 캠퍼스에 오니까 뭔가 풋풋한 이 느낌이 나면서 다시 대학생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대학생들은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지금 코로나십구 요 녀석 때문에 개학이 계속 미뤄져서 대학교 캠퍼스가 지금 썰렁한데 어떤 분들이죠? 캠퍼스에 계시면 뭐 교수님인가? 어머, 아, 오늘의 선물도 역시나, 아, 참 좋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게 들어있을지. 지난주처럼 뭐 이렇게 그냥 사랑 이런 거 아니죠? 그냥 행복 이런 거. 아, 요번에는 물건이네요. 아주 묵직합니다. 어떤 건지 한번 열어볼게요. 어? 대본이 왜 들어있죠? <laughs> 대본 선물인가요? 대본 제 머릿속에 있는데. 좋습니다. 대본이 있고, 그리고 아! 비타민 음료 먹고 힘내라는 그런 뜻인가요 혹시? 아, 그러면은 요, 요 대본과 음료를 전달해드리면 되는 거죠? 좋습니다. 자, 오늘의 행복, 비타민처럼 상큼하게, 대본처럼 꼼꼼하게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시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가 공포에 떨고 있는데요. 마스크 대란, 손소독제 대란 등 코로나로 사회가 마비된 요즘, 국내에서 코로나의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앱이 개발됐습니다. 이 앱을 개발한 착한 이들 누굴까요? 어디일까? 세상에. 아니, 근데 요즘은 대학교가 되게 좋네요. 아우, 제가 공사학번인데 저 때하고 많이 다르네요. 몇 학번이세요, 우리 피디님들? 몇? 공이? 아, 그래도 그때는 아니네. 아, 근데 이렇게 학교 좋았으면 나는 공부 진짜 열심히 했겠다. 아, 너무 좋아. 뭐. 정말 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여긴가? 스터디 라운지. 어, 라운지. 제가 다닌 라운지는 이런 라운지가 아니었죠. 이태원에 있는 그런 라운지였는데 스터디 라운지를 들어가 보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너무 좋다, 학교가. 어, 불이 다 꺼져 있어요. 어, 여기 하나, 하나 켜져 있네. 어, 어, 여긴가 봐요. 유일하게 여기 사람이 있어요. <laughs> 여긴가 봐요. 제가 만날 분들. 안녕하세요. 어, 제가 만날 분들이 바로 당신들인가요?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대학생 맞습니까?
네, 대학생.
어, 뭐야. 어, 내가 늙은 거야? 이분들이 젊은 거야? 뭐야? 우리 피디님들만 보다가 여기 보니까 세상 애기 같네? 어, 어떻게 된 거야? 어머, 아, 잠깐만요. 일단 이분들이 그 앱을 만든 분들이라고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국내 유입 초기, 문자와 텍스트로만 안내됐던 질병 정보를 보기 쉽게 휴대폰 앱으로 개발한 오늘의 주인공들. 세 분 다? 삼 학년? 나이는?
나이는 다 동갑.
아, 다 동갑내기 친구들이고 디자인 전공을 하셨는데 생명공학 전공이라고 하셨어요?
아, 네, 복수 전공으로.
복수 전공으로 디자인을. 오, 그리고 중앙에 계신 분은 전공이?
컴퓨터공학.
컴퓨터공학과. 이쪽도 컴퓨터공학과인데 세 분이 이렇게 모이셔서 앱을 만들게 되신 거예요.
네, 저도 컴퓨터공학. 네네.
어, 진짜 이거 신선한 충격입니다. 제가 대학교 사 학년 때는 미팅만 하러 다녔거든요. <laughs> 어, 이상하다. 어, 이 거리감 뭐지? 그럼 우리 피디님들 사 학년 때 뭐 하셨어요? 대학교 때? 놀러 다녔어요? 누구랑? 여자친구랑? 지금의 와이프? 그때 여자친구? 다른 분? <laughs> 우리, 우리 피디님 그때 뭐 하셨어요? 대학교 때? 취업했어요? 어, 취업을 일찍 하셨네요. 피디로? 기자로? 어, 이분은 좀 열심히 하셨네요. 요, 요, 학교 다, 도서관 좀 다니셨네요. 우리 피디님은 대학교 사 학년 때 뭐 하셨는지? 공부만 했어요? 제일 거짓말 같은데. 어쨌든 아, 이 앱 개발을 좀 뭔가 그 스타트업 기업인들이 하는 줄 알았는데 우리 대학교 사 학년들이 코로나 앱을 만들었습니다. 세상에. 아니, 이 아이디어 누가 먼저 낸 거예요?
어, 이제 이월 초에 확진자 경로가 여러 뭐 언론사나 매체를 통해서 보도가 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 같이 젊은 세대들은 이제 지도 앱을 통해서 쉽게 확인이 가능한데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 이제 스마트폰 사용이 능숙하지 않으시다 보니까 그런 텍스트로 된 정보들을 이제 지도를 통해서 확인하는 걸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 부모님 같은 경우도 저한테 많이 물어보셨어요. 여기가 어디냐 이런 것들을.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앱을 통해서 쉽게 지도로 확인할 수 있게 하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만들게 됐습니다.
어, 본인들이 만든 앱의 특징을 모르시는 분들도 혹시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 앱은 이런 특징이 있고 이런 앱이다 소개 한번 해주시죠. 본인들이 만든 사람들이 직접 음, 구체적으로.
네. 하나씩 하나씩 할게요.
아, 그러니까 사용자들이 보기에 가장 명확하게 보일 수 있는 디자인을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정보들에 따른 색상 차이들을 되게 구분할 수 있게, 예를 들면 뭐 보색 효과를 이용해서 뭐 이 디자인을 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사람들이 가장 눈에 띌 수 있고 가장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피드백도 많이 받은 것 같아서 그건 좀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중간에 계신 우리 친구분께서는 어떤 역할을 본인이 담당했는지 이 앱의 자랑과 함께 좀 얘기를 해주시죠.
어, 우선 제가 담당한 역할은 안드로이드 앱 개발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안드로이드 개발을 맡았고요. 어, 가장 중점이 됐던 건 아무래도 맨 처음 초기 단계에서는 아까 말한 대로 열다섯 시간 시간을 최대한 줄이는 걸로 봐서 가장 그 지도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뒀고, 그 이후엔 업데이트를 통해서 커뮤니티 같은 거를 두면서 어, 유저들끼리도 종합적으로 이 코로나에 대해서 토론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음.
사용하는 단어가 나만 어려워요? <laughs> 유저들을 통해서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이야기를 해서 정보를 공유한다.
네, 네.
쉽게 말하면 그거죠.
네.
아, 역시 전문 용어가 나와서 약간 어렵네요.
<laughs> 전문 용어 하나
네, 그러니까 사람들끼리도 공유할 수 있게.
네.
그러니까 요즘 스타일이네. 요즘 약간 에스엔에스 이런 걸로 소통하는 시대니까 역시 젊은 친구들이 본인들의 약간 뭐랄까 이 젊은 마인드를 앱에 탁 이렇게 투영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코로나 닥터는 인터넷, 에스엔에스 실시간 정보 공유 인프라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앱인데요. 코로나 확진 판정 이동 경로를 제공하고 관련 뉴스 정보와 정부의 앱 페이지 이동, 커뮤니티 공간에서 정보 공유까지 코로나 토털 정보 앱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은 요즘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요즘 계속 일을 하고 있는데 뭐 앞으로 뭐 계획 같은 거 있으면 좀 얘기를 해주시죠.
네. 음, 일단은 코로나 사태가 이제 좀 끝날 때까지 뭐 앞으로 열심히 업데이트를 할 계획이고, 요즘 일상은 좀 이제 저희가 이제 아침에 항상 업데이트를 해줘야 돼서 원래는 새벽에 늦게 자고 막 낮잠을, 아니, 늦잠을 되게 많이 자는 그런 타입이었는데 이거 하다 보니까 저희가 열 시에 이제 정부에서 업데이트가 돼요. 발표가 돼서 그거를 이제 빨리빨리 반영을 해드려야 이제 이용하시는 분들께서 편하시니까 항상 아침에 이제 알람 맞춰놓고 일어나서 업데이트를 하는, 네, 그런 일상이 생겼습니다.
음, 우리 두 분은요?
근데 저희도 비슷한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처음에 정보를 업데이트하고 그 뒤로는 계속 각 지자체 사이트 돌아다니면서 동선 발표된 거 있나 보고 발표된 거 있으면은 계속 업데이트하는 식으로 시간을 보내는 것 같습니다.
일주일, 일주일 동안 하루, 하루씩 뭔가 돌아가면서 쉬는 그 살짝 그런 거를 좀 바라고 있고요.
아, 지금 일주일에 하루도 못 쉬고 있었어요?
네. 네, 주말에도 없이 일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게 좀 많이 좀 애로사항이 있던 것 같고, 일단은 그래도 저희 어떻게 보면 저희 자기 개발을 하는 것도 저희만의 도움이 되게 많이 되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엄청 저희가 되게 엄청 염려를 하지 않으셔도 그냥 저희는 되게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어머. 미래가 밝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아요. 이게 코로나십구로 많은 뭐 피해도 있고 좀 어려움도 있지만 또 이런 청년들을 발굴해낸, 어, 코로나를 처음으로 약간, 약간 뭐, 뭐 칭찬이라기보다는 뭐 이런 면은 고맙다. 어, 그래. 이런 청년들 발굴하게 해줘서 <laughs> 그런 생각이 들고 그래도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이고 또 우리 제작진이 이런 걸 줬어요. 사실은 누나의 마음은 이 작은 상자가 아니에요. 누나의 마음은 몇 억 말리 정말 큰 상자인데 우리 제작진이 요거 줬어요.
네.
여기 우리 프로그램 이름이 행복 배달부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행복을 배달하는 그런 건데 요 안에 원래 행복이 들어있거든요.
네.
근데 사실은 제가 행복을 가져온 게 아니라 이분들한테 행복을 받아서 가는 것 같습니다. 이 청년들의 어떤 열정 덕분에 저희가 굉장히 어, 감사하게 좋은 앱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요 안에 먹고 힘내시라고. 평범한 대학생들을 코로나 전사로 만들어 안타까운 현실. 하지만 우리 모두를 생각하는 이런 대학생들이 있기에 대한민국은 오늘도 코로나와의 치열한 싸움을 이어갑니다.
일단 코로나 이슈가 빨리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고요. 막 마스크도 구하고 되게 많은 곳에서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희 어플리케이션이 좀 어느 정도 좋은 희망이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많이 힘드시고 어려움 겪고 계신 분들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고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네, 고생하시는 의료진 분들이나 많은 환자분들 네, 너무 고생 많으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저희 앱을 통해서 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가 빨리 종식돼서 우리가 이제 거리도 좀 좁히고 예전처럼 일상으로 돌아가는 그런 행복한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이럴 거면 헤어져!
코로나 닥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티.